안녕하세요. 쉐어클래스 미영쌤입니다. 오늘 드디어 어도비가 비디오를 생성하는 기능을 출시했습니다. 그래서 어, Adobe Firefly에서 비디오를 만드는 것과 런웨이, 그 다음에 Dzine에서 만드는 방법을 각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도비 그 파이어플라이 닷컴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보시면 어, 웹사이트도 새롭게 단장이 됐네요. 그래서 텍스트를 이미지로, 뭐 텍스트를 비디오로, 장면에서 이미지로, 그 다음에 뭐 비디오를 번역한다든지 이미지를 비디오로 만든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렇게 네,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어, 그 전에 만들었던 이미지, 이미지를 가지고 비디오로 변환을 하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미지를 비디오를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이미 만들어져 있는 이미지 두 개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왼쪽에 보니까요, 와이드 스크린, 그 다음 사이즈 이곳에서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고요. 촬영 크기라든지 앵글도 여기 보면 뭐 close-up shot이라든지 medium shot, long shot, 그 다음에 뭐 extreme long shot 이런 카메라도 설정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카메라 각도, 어, 항공, 그 다음에 눈높이 뭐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이렇게 붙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저는 이 왼쪽에 있는 설정 값은 사용하지 않고요. 이미지 두 개를 처음 프레임과 그 다음에 마지막 프레임 두 개를 넣고 간단한 프롬프트를 입력하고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생성형 에이아이로 만든 두 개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이미지를 가지고 어떻게 만들어주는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 프레임 클릭했고요. 자, 하늘이라고 되어 있는 이 이미지를 열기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부분 클릭하고, 자, 하늘 강아지 열기 해서 입력을 했습니다. 프롬프트는 간단하게, 네, 남성이 하늘을 보고 강아지를 들고 하늘을 보고 있다라는 거하고요. 카메라 무빙은 트래킹, 그 다음에 아크 이렇게 영어로 네, 프롬프트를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비디오 부분은요, 어, 어도비가 한글이 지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어로 하고 생성 버튼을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생성되는 동안에요, 런웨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런웨이에서도 이미지를 네, 넣어서 비디오로 한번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elect 버튼 누르고요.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일단은요, 하늘이라고 되어 있는 거 요거 이미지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네, 다시 키프레임 하나 더 추가하고요. 요것도 마찬가지 강아지를 들고 있는 다른 이미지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네, 그 다음에 비율은 음, 요렇게 할까요? 자, 요렇게 해서 crop 시키도록 할게요. 자, 동일하게 프롬프트도 아까 어도비에다 넣었던 그대로 입력하겠습니다. 오 초짜리로 하고요. 그 다음에 버전은 그냥 네, Gen 쓰리 알파 터보로 하고요. 그 다음에 오 초짜리 그리고 generate 명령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Dzine 사이트로 왔습니다. Dzine에서도 네, 우리 어, 이미지 두 개, start frame과 end frame을 넣어주기 위해서 여기 standard로 놓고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사이즈는 위에서 일단 십육 대 구로 네, 설정을 해줬고요. 자, 지금 보여지는 이미지는 제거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start frame에 하늘이라는 피엔지 파일을 넣어줬고요. End frame에 활성화 네, 스위치를 켜줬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이미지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똑같은 프롬프트를 넣어줬고요. 그리고 오 초, 그 다음에 generate 명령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각각 네, 에이아이가 어떤 식으로 영상을 만들어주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도비 거 네, 확인해 볼까요? 자, 여기서 얼굴은 조금 달라지고 강아지가 다음 씬으로 넘어갈 때 약간 어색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운로드를 한번 해놓을게요. 자, 그 다음에 런웨이로 넘어가 볼까요? 자, 런웨이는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런웨이 강아지가 약간 네, 다리 부분이 조금 이상해지는 거 보이시네요. 그죠? 네, 이렇게 만들어졌네요. 얘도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네, Dzine은 아직도 만들고 있습니다. 네, 우리 Dzine에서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보면 강아지가 약간 어색하고 여기서 순간으로 넘어가네요. 그죠? 그리고 사람 얼굴도 조금 왜곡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Firefly에서 만든 영상입니다. 지금 눈 부분이 조금 어색하고 강아지 회전할 때 어색한 부분 보여지죠? 자, 하지만 비교적 네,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다음은 Gen three입니다. Gen three에서 만들어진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강아지 다리가 이상했고요. 얼굴도 이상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자, 얼굴 부분 네, 약간 어색했죠. 뭐 지금 다리도 네, 왜곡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마지막으로는 우리 Dzine입니다. Dzine 같은 경우는 네, 강아지가 혀를 낼름낼름 하면서 여기서 휙 돌아가는 네, 이런 형태가 만들어지네요. 얼굴도 지금 다른 데를 봤다가 약간 이렇게 네, 최대한 얼굴을 안 보여주다가 쭉 바뀌는 형태네요. 그죠? 강아지 돌아갈 때도 살짝 어색합니다. 자, 이런 어색한 부분은 누구 프리미어나 이런 영상 편집에서 조금 잘 다듬어줘도 될 것 같습니다. 각각을 조금 더 분석을 해봐야 되겠지만요. 현재로서는 어도비 거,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각각의 프로그램의 장점들을 살려서 영상을 만든다면 충분히 어, 고퀄리티의 영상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